생명체의 출현으로 인한 오늘날의 대기. 빈칸 문제, 빈칸 맨 마지막이었어. 여기가 빈칸이었는데 어, 마지막 문장 보면은 오늘날의 대기는, 여기 형광펜이지. 아, 대기에 관한 내용이구나. 대기에 관해서 잘 눈여겨보면 되겠다. 대기의 오늘날의 대기는 따라서 not only but also인데 but은 요게 but을 대신한다고 보면 되는 거야. 어, 생명체를 유지하는 필수 조건, 필요 조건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 그렇게 알고 있는 것으로서 생명체를 유지하기 위한 필요 조건일 뿐만 아니라 또한 빈칸이다. 대기가 뭔지를 찾아, 찾아야 되겠어. 어, 사십오억 년도 더 전에 지구의 원시의 대기는, 대기 얘기지. 어, 아마 주로 수증기, 이산화탄소, 이산화황, 질소 어, 였다. 원시시대 대기 구성 요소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 옛날에 대기 이랬어. 근데 둥, 등장 출현이지? 어, 그에 따른 잇따른 진화. 자, 극히 원시의 생물체, 살아있는 유기체, 생물체. 극히 원시의 생물체의 어, 잇따른 진화, 그리고 출현, 박테리아 같은 미생물이라든지 아니면 음, 단순한 단일세포 식물, 단세포 식물이라든지 이런 거의 출현이, 이게 주어고 이게 두 개가 주어고 시작했다. 바꾸기 시작했다. 대기를. 아, 옛날 대기 이랬는데 생명체가 나타나서 대기를 바꿨대. 자, 원시의 대기 구성 요소 나왔고 생명체 출현이 대기를 바꿨대. 분사구문이지? 산소를 해방시키면서 어? 이때 여기는 산소가 없잖아? 산소가 나오기 시작했어. 왜? 생명체 때문에. 그리고 또 분사구문 분해하면서 이산화탄소, 이산화황을 분해하면서. 그래서 대기 바꿨어. 산소량이 나- 산소량 증가, 산, 산소가 나타났어. 그리고 자, 이것이 이것이 요거 생명체로 인해서 산소량 이제 나오기 시작한 거, 그것이 가목적어, 진목적어, 의미상의 주어야. 어, 고등 유기체들, 고등 생명체가 어, 진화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다. 그래서 고등 생명체 발달 가능하게 했대. 그럼 고등 생명체가 발달했겠지, 진화했겠지. 그 다음에 초기 알려진 어, 식물 세포. 근데 with 어, nuclei, 핵을 가진 핵을 가진 처, 가장 초기에 알려진 식물 세포들이 진화했을 때 약 이십억 년 전에. 자, 아까는 뭐랬어? 사십오억 년이야. 좀 세월이 지났어. 어, 이십억 년 전에 초기 알려진 세포가 진화했을 때 대기는 뭐뭐인 것 같다. 어, 가지고 있었던 것 같다. 어, 오직 겨우 약 일 퍼센트, 일 퍼센트 그 대기의 현재 산소의 함유량에, 함유량에. 자, 여기는 현재야. 지금 생각해보니까 옛날에 추정컨대 이랬던 것 같아. 이 말이잖아. 여기는 현재고 왜 to have 피피를 썼어? 이게 먼저 일어난 시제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거 원래 이거라고 보면 돼. It seems that 어, the atmosphere had only 이거야. 여기가 현재야. 그리고 that절의 동사가 과거야. 이거를 바꿔 쓴 게 이거야. 그래서 that절의 주어가 일로 왔지. 동사는 그대로 썼어. 근데 시제가 다르지. 그래서 여기 to have 피피로 쓴 거야. 이렇게 바꿀 줄 알아야 돼. 시험 낼 거고. 자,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은 어, 핵을 가진 가장 초기에 알려진 식물 세포가 약 이십억 년 전에 진화했을 때 대기는 어, 가졌던 것 같다. 겨우 약 일 퍼센트. 어, 산소의 현재 함유량이 일 퍼센트. 그때 당시 일 퍼센트밖에 없었어, 산소. 그 다음에 이제 출현과 함께 첫 번째 육지생물, 육지식물. 자, 그 다음에 육지식물 출현했을, 육지식물 출현과 함께, 근데 또, 어, 오억이네? 뭐야, 아까 이십억 년 전에서 오억 년 전. 세월이 또 지, 지났지. 오억 년 전에 산소가 도달했다. 삼분의 일. 현재 농도에 엄청 많아졌지? 아까 일 퍼센트밖에 안 됐었는데, 산소량 현재 삼분의 일. 뭐 했을 때? 육지식물 나왔을 때. 자, 그것은 산소량은 증가했어. 거의 현재 수준으로. 약, 어, 삼십칠억, 아, 뭐야. 삼억 칠천만 년 전에 세월이 또 지났어. 근데 언제? 동물이 처음에 퍼졌을 때 육지로. 어, 육지 동물 등장했어. 산소량 거의 같아졌어. 그래서 생물이 진화하고 등장할수록 산소량이 많아졌다. 끝났네, 그지? 어. 그래서 오늘날에 대기는 따라서 생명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생명체, 생명체가, 생명체를 유지하는 필요 조건일 뿐만 아니라, 어, 생명체의 결과이다. 여기서 왜 빈칸이 당연히 생명체가 들어가지? 왜? 지금 대기 얘기하고 있는데 대기가 산소량이 증가하는데 뭐 때문에? 생명체 때문에. 그래서 여기 라이프가 꼭 들어가야 되는 거다. 생명체의 결과이다. 그래서 제목이 어, 요지가 생명체의 출현으로 인한 오늘날의 대기.